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일러스트레이터와 포토샵으로 디자인 굿즈 만들기를 학습하게 된 강사 조규현입니다. 이번 시간은 스물두 번째 시간인데요. 저희가 나만의 텀블러 제작하기 라는 제목으로 지난 시간 이어서 학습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사진 한 장을 이용해서 텀블러를 제작하는 방식으로 우리가 제작을 해보았고요. 여기에서는 왼쪽에 나타나는 것처럼 한 장의 사진과 멘트가 텀블러에 적용되는 디자인입니다. 실제 제작할 때는 오, 오른쪽에 나타나 있는 이런 판에 작은 형태로 사진을 넣고 좌우 여백을 주고 상단에 텍스트를 입력해서 만들, 만들어줍니다. 전체적인 사진 한 장으로 흰색 배경에 깔끔한 느낌을 줄 수 있는 디자인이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여섯 장의 타일 형태로 사진을 넣고 사용하는 방식도 귀엽게 쓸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타일형 이미지를 디자인해서 사용을 해볼 생각입니다. 이와 같은 타일형 디자인 이외에도 오른쪽처럼 하트 모양으로 사진들을 넣고 중간중간 하트나 러브라는 글씨를 넣어서 파스텔 톤으로 배경을 넣고 메시지를 배치해서 다양한 텀블러를 디자인할 수가 있고요. 먼저 우리가 이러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첫 번째 작업했던 것은 바로 포토샵에서 사진을 보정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사용할 사진의 톤을 밝기를 컨트라스트를 조절하고 밝은 사진, 너무 어둡게 나온 사진들을 조절해 줄 필요가 있는데 이 과정을 포토샵에서 이미지 메뉴의 조정에 곡선을 통해서 해줍니다. 곡선은 우측 상단의 커브를 사용해 밝은 부분을 조절하고 하단 좌측에 있는 검정색을 통해 어두운 영역을 조절해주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의 S자 곡선을 만들어 보정을 하시면 가장 좋은 컨트라스트를 만들어낼 수 있고요. 이와 같이 확인을 시켜주고 또 필요에 따라 불필요한 부분은 여기서 크롭을 시켜줍니다. 잘라주어서 여기 이미지 보정을 먼저 해주신 다음에 이걸 저장하시고 그것을 일러스트로 가져와 자, 작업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미지가 많을 때 여러분들께서 여기서 먼저 간단한 보정해주시고 저장하는 방식으로 사용을 합니다. 저장 시에는 제이피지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셔서 저장을 하시면 되고요. 제이피지 저장 시에 저장 옵션은 품질을 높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인쇄용이기 때문에 고품질 제이피지를 가져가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이와 같이 작업한 이미지를 일러스트로 돌아와서 파일 가져오기를 하셔서 파일에 바로 첨부해주는 방식으로 이미지를 가져옵니다. 이렇게 되면 작업 중인 파일에 바로 파일이 이미지 사진이 가져와지고, 이때 상단에 있는 포함 단추를 눌러 연결된 파일을 바로 문서에 포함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글씨를 입력하고, 그 다음에 페인트 브러쉬 도구의 브러쉬 모양을 변경한 다음에 색상을 넣어서 여기서 제가 하트 무늬를 조금 더 그려주었어요. 하트 무늬 말고도 여러분들이 그리고 싶은 것들을 페인트 브러쉬로 그려서 더해주면 어, 뭐 글자를 직접 쓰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손 그림과 손 글씨의 느낌은 따뜻하고 다정하고 친밀한 느낌을 더해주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한번 작업을 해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패턴을 제가 잔잔하게 넣어주려고 하는데, 여기에서는 견본 패널을 이용합니다. 견본 패널에 토글 단추를 눌러서 여기에서 견본 라이브러리 열기를 누르고 그 중에 패턴으로 들어가서 패턴에서 다양한 패턴들을 여러분들이 열고 클릭해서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마음에 드는 패턴을 찾으셨다면 그 패턴을 그대로 사용할 수도 있지만 편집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편집하려면 오브젝트 메뉴로 들어가시고 오브젝트 메뉴의 패턴에서 패턴 편집이라는 메뉴를 적용해 줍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패턴을 크기도 편집할 수 있고 간격도 편집하고, 또 패턴 중에 불필요한 내용은 선택해서 delete 누르거나 또는 크기 회전을 하고 크기 변경 회전을 하시고 마음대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먼저 하나의 패턴 타일을 선택해서 선택 툴을 이용해 조절하시고, 또 패턴 옵션 패널을 통해서도 간격, 위치, 반복 패턴, 모양 이런 것들을 조절하셔서 최종적으로 원하시는 모양을 만들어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에 완료 단추를 체크 단추를 눌러 주시면 패턴이 적용됩니다. 이렇게 견본 패널에서 가져온 일러스트레이터 패턴을 활용해서 나만의 패턴으로 변경해 주시고요. 이와 같이 단조로운 배경에 잔잔한 패턴을 입혀서 여러분들께서 모양을 꾸며주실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 타일형 이미지를 제작할 건데요. 대지를 복제해 주시고 이 상태에서 먼저 여섯 개의 이미지를 넣을 거다. 그렇다면 여섯 개의 사각형을 먼저 넣어 주셔야 합니다. 여섯 개의 사각형을 먼저 넣어주고 여기다가 이제 사진들을 여섯 개를 한 번에 가져와서 배치한 다음에 클리핑 마스크를 하나씩 입혀주면 되는 건데요.
자, 이와 같이 파일 가져오기를 눌러서 여섯 개의 사진을 컨트롤 누르고 다중 선택을 해서 가져오기를 눌러줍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다 하나씩 배치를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clipping layer mask를 입힐 때는 기존에 그렸던 사각형 레이어가 아래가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 사각형 레이어를 선택한 후에 정돈, 마우스 우클릭해서 정돈 메뉴 맨 앞으로 가져오기를 눌러서 검정 사각형을 맨 앞으로 가져와 줍니다. 그 다음에 사진과 함께 선택하고 마우스 우클릭해야 제대로 클리핑 마스크 만들기를 할 수가 있어요. 클리핑 마스크가 적용되기 위해서는 적어도 두 개의 오브젝트가 필요합니다. 그 중에서 오브젝트 순서가 아주 중요한데요. 어, 사, 안에 들어갈 내용물, 예를 들어 여기서는 사진이 되겠죠. 사진이 아래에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틀이 될 검정 사각형, 이게 위에 있어야 돼요. 순서가 서로 바뀌어야 됩니다. 반드시 이 검정색 사각형 틀이 위에 보여져야 돼요. 그래서 두 개를 선택하고 마우스 우클릭해서 클리핑 마스크 만들기 메뉴를 적용하시면 두 개가 정확하게 한 이미지처럼 원하는 틀 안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여섯 개를 모두 같은 원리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 원리를 사용해서 사각형뿐 아니라 하트 모양을 그리고 그 하트 안에 사진이 들어가도록 만들 수 있고, 또 다양한 패스를 그려서 그 패스의 틀 안에 사진이 들어가도록 할 수 있어요. 같은 원리로 글자를 만들고 글자 안에 사진이 들어간 것 같은 형태도 만들 수 있겠죠. 이렇게 해주는 것이 바로 클리핑 마스크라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최종적으로 만드셨다면 이제 최종 인쇄 파일로 작업하실 때 반드시 글자를 깨뜨려 주어야 된다라고 설명드렸고, 글자를 깨뜨려주는 작업을 한 후에 혹시나 몰라서 안 깨뜨려진 글씨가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이 있어요. 바로 문자 메뉴에서 글꼴 찾기라는 메뉴를 실행해주면 됩니다. 문자 메뉴에서 글꼴 찾기라는 메뉴를 실행을 해주시면 상단 부분 박스에 문서의 글꼴 수가 나타나는데, 만약 깨뜨리기 전이라면 글꼴 수가 몇 개인지가 나타나겠죠? 근데 깨뜨린 후라면 반드시 문서 글꼴이 영으로 돼서 상단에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아야 제대로 깨뜨려진 것입니다. 이와 같이 문서의 글꼴이 영이면 다시 한번 완료를 하단에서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 상태로 어, 인쇄 파일로 저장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한번 일러스트레이터에서 텀블러 디자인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러스트레이터를 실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상태에서 파일 가져오기를 통해서 예제 puppy 폴더 안에 들어있는 사진, 여러분들이 이 중에 사용하고 싶은 사진들을 하나씩 가져와 줍니다. 자, 저는 일 번 사진을 가져올게요. 가져와서 일 번 이 만들어진 사각형 부분에 넣어줄게요. 일단은 넘쳐도 됩니다. 일단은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파일 또 가져오기 같이 계속 반복해서 넣어줍니다. 여기서 다섯 장이 더 필요하죠. 자, 일, 이, 제 다섯 장을 한 번에 선택을 해볼게요. 삼, 그리고 사, 오 이렇게 다섯 장을 선택했어요. 컨트롤을 누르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가져오기를 눌러서 보시면, 자, 사진에 오분의 일이라고 나타나면서 제가 선택한 사진들이 한 번에 여러 장을 넣을 수 있게 나타나요. 이때 화면에 원하는 부분에 drag and drop합니다. 일단 배치를 해보세요. 크기 상관없이 이와 같이 일단 가로 크기만 맞춰서 배치를 해보세요. 자, 이와 같이 배치를 했죠? 그럼 아까 만들어 놓은 사각형이 있을 텐데 그 사각형에 클리핑 마스크를 통해서 집어 넣으려고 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 첫 번째 사진 그리고 사각형을 이용해서 클리핑 마스크를 할 건데, 자, 레이어를 살펴보자. 레이어를 보시면 사각형이 들어있는 레이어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그 중에서 일 번 첫 번째 위치에 위치한 이 사각형을 선택하시고 이 사각형을 마우스 우클릭하셔서 사각형을 정돈, 맨 앞으로 가져오기를 눌러줍니다. 이렇게 되죠? 이 상태로 사진과 사각형을 선택 도구를 가지고 함께 선택할 텐데 이때 배경이 거슬리기 때문에 배경 패스는 잠금으로 설정하고 사각형과 사진을 함께 선택해서 마우스 우클릭하고 클리핑 마스크 만들기를 누릅니다. 이렇게 사각형에 맞게 딱 사진이 들어가고요. 자, 같은 방법으로 두 번째 사진도 배치할 텐데 그 전에 먼저 이렇게 배치를 맞춰주세요. 어떤 부분이 보여졌으면 좋겠는지 이 정도 나타나겠다 하는 부분으로 커, 크기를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레이어에서 사각형 선택해줍니다. 두 번째 사각형 선택을 해주시고 이 사각형 레이어를 마우스 우클릭해서 정돈 맨 위로 보내기 눌러주세요. 이렇게 틀이 맨 위로 와 있어야 클리핑 마스크가 적용됩니다. 밑으로 가 있으면 적용이 안 돼요.
그래서 두 개를 또 함께 선택한 다음 우클릭해서 클리핑 마스크 만들기 딱 해주시고, 만약 배치가 마음에 안 들면요, 더블 클릭하고 클리핑 마스크 모드로 들어가서 사진을요 크기를 늘리시고 이렇게 구도를 재배치해 주실 수 있어요. 이동하시고 하셔서 그 다음에 다시 빠져나갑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사진 있죠? 세 번째 사진도 원하는 구도로 잡아주시고 크기 변경 일단 대충 해주시고, 이 상태에서 사각형을 선택하고 사각형을 마우스 우클릭해서 정돈해서 맨 앞으로 가져오기 해줍니다. 이 상태로 두 개 선택하고 마우스 우클릭해서 클리핑 마스크 만들기 해주시면 딱 들어가죠? 자, 세 번째도 마찬가지예요. 네 번째도 사각형 선택하고 마우스 우클릭해서 정돈 맨 앞으로 가져오기 해주시고, 이 두 개의 사진을 선택하고 마우스 우클릭해서 클리핑 마스크 만들기. 다음 사진도 먼저 배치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사각형 선택해서 마우스 우클릭해서 정돈 맨 앞으로 가져오기 해주시고, 검정색 박스가 위에 보이면 다음으로 두 개를 선택해서 클리핑 마스크 만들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돼요. 자, 마지막 사진 일단 배치를 해봅시다. 그 다음에 크기도 변경해 보시고, 그 다음에 배치를 해보시고, 이 상태에서 검정 사각형 선택하시고 사각형 마우스 우클릭해서 정돈 맨 앞으로 가져오기 누르셔서 이 상태에서 다시 두 개를 드래그하여 선택한 후 마우스 우클릭 클리핑 마스크 만들기 눌러서 이렇게 여섯 장의 사진을 배치하시고 축소해서 보시면 자, 이와 같이 나타나 있죠. 자, 그래서 여섯 개의 타일 형태로 이와 같이 넣어주어서 멘트를 넣고 작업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왼쪽처럼 흰색 배경에 제가 패턴을 넣어서 사진 한 장만 사용한 것, 그 다음에 오른쪽처럼 여러 타일 형태를 사용해서 여러 이미지를 넣은 것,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보통 여러분들이 어, 고화질 해상도로, 고해상도로 찍은 사진이 아닌 이상 해상도가 높지 않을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오히려 작은 타일들 형태로 넣으시면 깨지지 않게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사진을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 또 해상도가 크다면 이렇게 한 장의 사진으로 사용할 수 있고, 또 전체에 두르는 형태로도 사용할 수 있겠죠.
큰 사진을 원하신다면 여기에서 사진 자체를 크기를 크게 배치를 하셔서 클리핑 마스크를 해서 넣어주시면 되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작업할 때 포인트는 어, 포토샵에서 미리 보정을 하고 resizing을 한 것을 가져와서 사진을 포함시킨다 라는 것, 그 다음에 패턴을 가져와서 일러스트 패턴에서 패턴 편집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패턴으로 변경시킨다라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에서는 미리 사각형을 만들어 놓고 사진을 불러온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사진을 하나씩 하나씩 클리핑 마스크 시켜서 정돈시킨다 라는 거예요. 아, 참고로 이 클리핑 마스크를 여러분들이 이용해서 꼭 사각형에만 넣으라는 법이 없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런 이제 하트 모양의, 하트 모양에도 사진을 넣을 수 있는 거예요. 만약 하트 모양 브러쉬를 이렇게 크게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 다음에 오브젝트를 제가 한번 깨뜨려 볼게요. 패스에서 윤곽선을 눌러서 패스를 면 형태로 깨뜨려 줍니다. 자, 이와 같이 만들어진 패스에다가 사진을 올리는 거죠. 파일 가져오기를 눌러서 원하는 사진을 가져와서 배치해 준 다음 여기에서 하트 오브젝트를 마우스 우클릭해서 정돈해서 맨 앞으로 가져와요. 다음에 두 개의 사진을 선택해서 마우스 우클릭하고 클리핑 마스크 만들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하트 모양의 사진이 들어가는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트 모양 안에 사진을 넣는 것도 많이 사용을 하고, 이 모양은 제가 더블 클릭해서 클리핑 마스크 모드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 여기에서 하트 모양을 얼마든지 수정해 줄 수 있어요. 이렇게 하트를 회전시켜서 얼굴을 잘 보일 수 있게 해주고 위로 살짝 올려서 이와 같이 틀을 변경해주면 사진이 조금 더 적당히 나오겠죠? 자, 이렇게 틀을 크게 편집하고 나서 사진을 넣고 다시 빠져나오면 이렇게 사진에 맞는, 사진에 들어간 이미지를 하트 모양으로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어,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참고적으로 하트나 또 다른 모양 안에 사진을 넣고 싶을 때 마찬가지로 먼저 그 모양을 그려주고 똑같은 원리예요. 사진 가져오고 클리핑 마스크를 적용해 주시면 원하는 형태로 사진을 만들어 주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선호하는 형식으로 텀블러 디자인을 한번 해보시고, 또 우리가 포토샵에서 보정하는 방법을 배웠으니까 여러분들께서 포토샵으로 사진을 가져와서 먼저 일정 톤으로 보정하신 다음에 그것을 가져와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디자인에서 우리가 사진을 가져왔는데 여기에서 사용한 사진들은 연결된 사진이에요. 그래서 연결된 사진, 그쵸? 상단 옵션에 보면 오브젝트 유형 연결된 파일이잖아요. 이걸 다 포함으로 바꿔주세요. 포함으로 바꿔주십시오. 그래서 이렇게 사진 하나하나를 전부 다 선택해서 일일이 포함으로 바꿔주시고요. 이 작업은 이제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링크된 파일을 밖에서 가져오셨다, 이렇게 불러오셨다 하는 경우에는 그냥 습관적으로 바로 가져온 즉시 해주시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인쇄 시에는 반드시 포함을 해주셔야만, 인쇄 파일을 맡기기 전에 포함을 해주셔야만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겠죠. 왜냐면 이 파일은 내 피씨에만 있고 다른 사람의 피씨에는 없는데 연결된 파일로 전송을 해버리면 링크 누락으로 인해서 이 이미지 들어간 부분이 다 이미지 없는 이미지로 나타나게 됩니다. 다 공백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이미지를 가져왔을 때 포함하는 것은 꼭 주의를 해주시고 반드시 까먹지 말고 해주셔야 될 부분인 거죠. 그 다음에 또 인쇄할 때, 인쇄할 때 주의사항이 있죠. 일단은 여기까지를 하나의 원본 파일로 저장을 해봅시다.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눌러주신 상태로 이십일 번 폴더 안에다가 텀블러 사진이라고 해서 에이아이 파일로 저장을 해줘요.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인쇄 파일로 저장을 할 때는 글자를 반드시 깨뜨려 줘야 하잖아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사진, 가져왔을 때 사진을 포함시켜 주는 거, 방금 우리가 했던 작업. 두 번째는 글자가 있다면 글자를 깨뜨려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 선택을 합니다. 컨트롤 에이 눌러서 전체 선택하시고 이 상태에서 문자 메뉴로 들어가서 윤곽선 만들기 해주셔야 합니다. 윤곽선 만들기 해주셔야 글자가 다 깨지죠. 지금 글자 보시면은 파란색으로 표현되죠. 패스로 다 깨졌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한 번 더 점검하는 것이 문자에서 글꼴 찾기 눌러보세요. 글꼴 찾기에서 문서 글꼴이 영으로 상단에 보시면 나타나야 정상입니다. 모든 글꼴이 제대로 깨지면 문서의 글꼴이 영으로 나타납니다.
자, 모든 글꼴이 깨졌다는 뜻을 확인하시고 나서 이제 이것을 모두 다 깨뜨렸으니까 인쇄용 파일로 다시 저장해줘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시고요. 인쇄용 파일이 이피에스, 피디에프, 에이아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피디에프로 한번 저장을 해봅시다. 인쇄용 파일로. 그래서 텀블러 사진 인쇄용이라고 피디에프 파일로 하나 저장을 해볼게요. 그래서 이 상태로 여러분들이 저장을 해주시고 파일을, 어, 인쇄를 맡기시면 됩니다. 그래서 개별적으로 인쇄 파일 템플릿이 없는 그런 프로세스의 홈페이지에서는 그냥 따로 주문 전화를 맡기시고 이메일로 파일을 보내드리겠다. 제가 그 디자인한 파일이 있으니 이걸로 견적을 좀 내달라고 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직접 연락을 해보시면 됩니다. 텀블러 인쇄라고 하시면은 텀블러를 제작해주는 많은 사이트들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게 될 것이고요. 해당 사이트에 여러분들께서 한번 이메일을 보내시거나 고객센터에 연락하셔서 이 디자인 파일들, 여러분들이 직접 제작하신 디자인 파일들을 맡기시고 여러분만의 텀블러를 주문 제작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텀블러 제작 강의를 마치도록 하죠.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